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 로베에는 신비한 숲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숲은 마을 사람들에게 수수께끼 숲이라 불렸지요. 숲에는 수많은 전설이 전해 내려왔는데 숲 깊은 곳에는 시간을 잊은 영원한 나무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나무는 마법의 힘이 깃들어 있어 숲을 통과하는 모든 이에게 그들만의 수수께끼를 내곤 했습니다. 숲에 대해 호기심이 많았던 소년 루이는 어린 시절부터 전설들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는 이 숲의 비밀을 풀고 싶어졌습니다. 10대가 된 루이는 드디어 숲을 탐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른 아침 루이는 작은 배낭에 빵과 물, 노트를 챙겨 숲을 향해 길을 나섰습니다. 그의 마음속엔 두려움보다는 모험을 향한 기대감이 가득했지요. 숲의 첫날 루이는 작은 동물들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노루, 토끼, 그리고 까마귀가 그를 부드럽게 맞이했습니다. 까마귀는 그의 길잡이가 되어주겠다며 루이를 따라다녔습니다. 숲은 그 어느 때보다도 평화로웠고 나뭇잎 사이로 비치는 햇빛은 루이를 따뜻하게 반겼습니다. 둘째 날 루이는 숲이 점차 깊어지고 색다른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갑자기 자욱한 안개가 길을 가로막았습니다. 안개 속에서 그는 희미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 오는 자여, 수수께끼를 풀지 않으면 길을 잃고 말 것이니라. 루이는 숨을 고르고 목소리가 던진 수수께끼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어떤 것은 낮이고 어떤 것은 밤이요 어떤 것은 땅을 덮고 어떤 것은 하늘을 감싸네. 무엇일까요? 루이는 속으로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는 답이 구름이라는 것을 깨닫곤 목소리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안개는 곧 사라졌고 루이는 계속해서 나아갔습니다. 숲 깊은 곳에서 루이는 오래된 나무를 발견하였습니다. 나무는 우아하고 신성해 보이는 신비스러운 분위기를 풍겼고 루이는 이 나무가 바로 전설 속 영원한 나무임을 직감했습니다. 영원한 나무 앞에서 루이는 잠시 눈을 감고 나무에게 진실된 마음으로 소원을 빌었습니다. 그의 소원은 단순하지만 진심 어린 것이었습니다. 제발 이 숲의 아름다움이 영원히 이어지게 해주세요. 루이가 눈을 뜬 순간 나무는 환하게 빛나며 반짝였고 수많은 나비들이 나무를 둘러싸며 날아올랐습니다. 나무는 루이에게 풍요와 평화를 가져다 줄 중요한 선택임을 알려주는 듯했습니다. 그 후로도 루이는 종종 숲을 잘 보존하여 마을 사람들에게 행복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수많은 세월이 흐른 뒤에도 로베의 수수께끼 숲은 여전히 아름다움을 간직한 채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살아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마을의 전설로 남아 다음 세대에게도 계속 전해졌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 샹파뉴에는 짙은 숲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성이 있었습니다. 이 성은 황금빛 벽돌로 지어졌고 그 위에는 달빛이 닿을 때마다 은은한 빛을 발하곤 했습니다. 성에는 미셸이라는 젊고 용감한 왕자가 살고 있었는데 그는 사람들에게 늘 친절하고 자비로웠으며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가을밤, 평소와 다름없이 맑은 달빛이 성을 감싸고 있을 때 미셸 왕자는 숲속에서 들려오는 신비한 멜로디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마법처럼 끌려오는 힘을 가지고 있어 미셸은 멜로디의 출처를 찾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는 즉시 말에 올라타 숲속 깊은 곳으로 향했습니다. 숲은 마치 대자연의 그림처럼 아름다웠고 미셸은 그 안에서 길을 잃지 않고 곧 멜로디의 근원에 도달했습니다. 그곳에는 작은 호수가 있었고 물 위로 반짝이는 달빛과 함께 어린 요정들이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그 요정들은 아름다운 멜로디를 만들어내며 서로 즐겁게 어울리고 있었습니다. 미셸은 그들의 춤과 소리에 매료되어 소리 없는 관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요정 중 하나가 그를 발견했습니다. 요정들은 처음에는 놀랐지만 미셸의 따뜻한 미소와 평화로운 눈빛을 보고 그를 받아들였습니다. 그중 가장 아름다운 요정인 로미아가 미셸에게 다가와 인사를 건넸습니다. 로미아는 미셸에게 그들이 사람들에게 목격되지 않도록 밤에만 춤추고 노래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이 멜로디가 사람들의 악몽을 몰아내고 평화로운 잠을 선사하기 위한 것임을 밝혔습니다. 미셸은 그들의 순수한 마음과 선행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요정들에게 인간 세계의 소식을 전하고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부르기로 약속했습니다. 그 후로 미셸은 종종 밤의 숲을 방문하여 요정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요정들의 존재를 비밀로 지켰으며 요정들은 미셸에게 특별한 우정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미셸과 로미아의 친구들은 함께 여러 모험을 경험하며 서로의 세계를 이해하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하여 샹파뉴의 숲속에는 항상 특별한 우정의 멜로디가 울려 퍼졌고 이로 인해 마을은 평화롭고 행복한 꿈을 꾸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이 비밀은 간직되었고 그 숲은 언제나 마법 같은 전설로 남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시골 마을에는 사람들이 해와 달의 축복을 받는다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마을은 푸른 숲과 맑은 시내로 둘러싸여 있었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매일 태양이 떠오르면 그 아래에서 일하고 밤이 되면 달빛 아래에서 차분히 하루를 마무리하곤 했습니다. 해와 달의 은혜를 입은 이 마을의 특별한 비밀은 마을 중앙에 있는 오래된 샘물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샘물의 주인은 고대의 현자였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해와 달의 친구이자 조언자로서 그들로부터 특별한 능력을 부여받았습니다. 샘물에선 탁월한 지혜와 오래된 친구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 마을 사람들은 목이 마를 때는 샘물을 마시고 마음이 힘들 때는 샘 옆에 앉아 명상에 잠기곤 했습니다. 이상하게도 이 샘물은 절대로 마르지 않았고 항상 맑고 깨끗한 물을 제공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균형과 평화를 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클레어라고 했고 그녀는 예쁜 금발 머리와 햇살 같은 미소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클레어는 마을 외곽 조용한 언덕에서 암울한 구름이 몰려오는 것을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마을 고대의 전설에 따르면 그것은 해와 달의 기운이 사라지는 마지막 날을 알리는 전조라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클레어의 이야기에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단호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제가 언덕 너머의 이유를 찾아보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정말로 전설처럼 해와 달의 축복이 사라질지도 몰라요. 마을의 어른들은 그녀의 용기에 감명을 받았고 그녀가 여정을 떠날 수 있도록 준비를 도와주었습니다. 클레어는 샘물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기에 아침에 샘물 옆에서 조용히 기도하며 출발을 준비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녀가 기도를 마치고 눈을 뜨자 주위에 눈부신 빛이 공중에 떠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해와 달의 환영이었습니다. 해는 따뜻한 목소리로 클레어에게 말했습니다. 너의 용기와 진실한 뜻을 보았다. 너에게 우리의 비밀을 맡기겠다. 달은 부드러운 미소로 말을 이었습니다. 샘물은 우리와 마을을 이어주는 고리다. 우리는 그 샘물이 바르게 보존되고 있음을 확신하고 싶다. 그러니 우리의 길을 밝혀다오. 그리하여 클레어는 해와 달의 축복을 받아 언덕 너머로 가는 모험을 떠났습니다. 깊은 숲을 지나며 그녀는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였고 바람을 타고 들리는 나무들의 속삭임을 들었습니다. 숲의 끝자락에 다다르자 그녀는 옛 성터로 이어지는 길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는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꽃들이 그녀를 인도하는 것처럼 보였으며 꽃의 향기는 그녀에게 용기를 북돋워 주었습니다. 성터의 입구 근처에서는 역대 마을의 전설을 돌에 조각한 비석들이 그녀를 맞아주었습니다. 그녀는 비석들을 읽으며 마을의 역사를 이해하고자 했습니다. 희망의 불꽃은 어둠 속에서 더욱 빛난다라는 문구가 그녀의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이는 마을 사람들의 믿음과 인내심을 상징하는 말이었습니다. 마침내 클레어는 유일하게 남아있는 탑 꼭대기에 이르렀습니다. 탑 위에서는 마을과 주변의 자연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마음의 깨달음이 왔습니다. 해와 달은 마을 사람들의 의지와 결속을 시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탑에서 발음을 높이 외쳤습니다. 마을의 주민으로서 우리의 결속과 의지를 맹세합니다. 우리는 함께이기에 빛날 수 있습니다. 순간 탑 주위로 빛과 어둠이 교차하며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해와 달의 축복이 그들에게 돌아갔고 클레어는 자신의 여정을 통해 마을에 평화와 안정이 찾아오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가 다시 마을로 돌아왔을 때 사람들은 기쁨에 가득 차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샘물은 더욱 맑아졌고 마을 사람들은 예전처럼 서로에게 따뜻한 마음을 가지며 행복하게 살아갔습니다. 그리하여 프랑스의 그 작은 마을은 해와 달의 축복 아래에서 오랫동안 번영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갔고 클레어의 이야기는 후세에까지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고요한 시골 마을에 루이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루이는 항상 모험을 좋아하는 소년으로 마을 주변의 숲과 들판을 탐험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작은 농장을 운영하고 있었고 루이는 그들을 도와 농장에서 나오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시장에 내다 팔곤 했습니다. 어느 날 루이는 숲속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그는 두려움 대신 호기심으로 가득 차 숲을 더 깊이 탐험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빛나는 호수가 있는 작은 숲속 공터에 도달했습니다. 호수는 마법처럼 반짝였고 그곳에서는 신비로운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호수 근처에서 루이는 작고 귀여운 조랑말을 발견했습니다. 조랑말은 눈부신 하얀 털에 황금빛 갈기를 지니고 있었고 가장 놀라운 것은 조그만 날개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루이는 믿기지 않지만 조랑말이 말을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조랑말은 자신의 이름이 알렉산드르라고 소개하며 마법의 숲을 수호하는 존재라고 설명했습니다. 알렉산드르는 루이에게 다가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 마법의 숲은 인간의 탐욕으로 인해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었고 루이는 그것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루이는 용감히 알렉산드르의 요청을 받아들이고 두 친구는 숲을 지키기 위한 모험을 시작했습니다. 루이와 알렉산드르는 마법의 숲 깊숙이 들어가면서 다양한 환상적인 생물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는 지혜로운 올빼미, 노래하는 나무, 그리고 춤추는 꽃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마법의 숲을 되찾기 위해 자신의 능력을 기꺼이 나누었습니다. 루이와 알렉산드르가 가장 먼저 맞닥뜨린 도전은 거대한 골렘이었습니다. 이 골렘은 숲을 망가뜨리는 도끼질을 했습니다. 루이는 알렉산드르의 도움으로 골렘을 진정시키고 그에 대한 새로운 목적을 찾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골렘은 이후 숲을 복구하는 데 힘을 보탰습니다. 그 다음으로 루이와 알렉산드르는 마법의 샘을 망치는 어둠의 마녀를 상대해야 했습니다. 마녀는 탐욕과 욕심에 빠져 마법의 샘에서 나오는 힘을 악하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루이는 마녀와의 대결에서 자신감과 동정심으로 그녀를 설득하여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게 했고 그녀는 숲의 번영을 돕기로 약속했습니다. 모든 도전을 극복한 후 루이는 숲의 중심에 도착해 마법의 핵심 원천을 되찾았습니다. 그는 알렉산드르의 지시에 따라 핵심에 자신의 순수한 마음과 희망을 담아 마법의 주문을 외웠습니다. 숲은 밝은 빛과 함께 새롭게 태어났고 모든 생명체들이 환호했습니다. 루이는 알렉산드르와 함께 성공을 기뻐하며 마을로 돌아왔고 그곳에서는 시간이 많이 흐르지 않은 듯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숲을 구한 이야기를 부모님께 전했지만 그들은 조용히 웃으면서 그 이야기가 단지 루이의 상상 속 모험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루이는 자신의 모험이 진짜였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주머니 속에는 알렉산드르가 그의 친구임을 증명하는 작은 황금빛 꽃잎이 하나 들어 있었습니다. 루이는 그 꽃잎을 보며 언제든지 알렉산드르와 함께 새로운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마법의 숲은 그날 이후로도 계속해서 번영하며 루이는 자신의 믿음이 세상을 바꿀 수 있음을 배운 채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